그거 심심하셨다면서. 저, 저, 저. 아니, 그러니까 내가 봤거든요. 알기로, 너브리는 내가 알기로 약간 그, 영도 받으면서 하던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아, 어, 어제, 진짜? 어제, 어제. 그, 그러고 음. 나서, 아, 어제 진짜 무슨. 어? 그 뭐더라? 오물... 미라꾸루! 아, 이런. <웃음> 아, 이런. <laughs> 미라꾸루? 아, 이랬 어, 오므라이스 삼. 아, 맞아, 오므라이스 삼. 맞아, 맞아. 아, 이런. 아. 아. 어. 그 완전 고봉밥으로 보내주시던데요? 미테네곤나간지 저... 저... 미테네저 완전... 저 완전 성우 개성우예요한번 해줘 한번 해줘 안해안해 아, 아, 네. 아, 네. <laughs> 해줘 해줘 개성우하면서요 아, 진짜 몰라요 기억도 안나 기억도 안나아 방금 잘했잖아요 아저이거 빼는 스타일인데 진짜 기억이 안 나요 아이 구치지 마세요 간지네나간지 미라... <laughs> 진짜 킹다다, 진짜. <웃음> <웃음> 아 진짜 개킹받아 <laughs> 아, 진짜 진짜 킹받는거 쩐다 개웃기네 왜 이렇게 <laughs> 아, 킹받다 그니까 러 기업이 어따니냐 못잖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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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되겠다 너부러 앞으로 들어왔으면 졸라 귀찮게 해놔야겠다